11번 가보면 여기 첫 번째 문장에 신화라고 나와 있잖아. 이때 신화는 뭔가 잘못된 통념, 통념? 잘못된 통념? 그러니까 좀 잘못 알려진 오해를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통념이라는 게, 이 신화라는 게 단지 이야기에 국한되지 않는다. 단지 이야기가 아니다라는 거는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신화는 단순히 이야기가 아니라 현실 속에서도 계속 영향을 미친다라는 걸 암시해 주는 거야. 이 첫 번째 문장이. 예를 들어서 가장 잘 알려진, 그러니까 well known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famous하고 같은 표현이거든. well known이라는 이 단어가 잘 알려진, 그만큼 유명한, 잘 알려진 통념은, 근데 그 통념이 뭐냐 봤더니 여기가 지금 주격 관계 대명사 that이고 오늘날에도 persist, 단수 동사 지금 s 붙어 있죠. persist 옆에 선행사가 a니까, 단수니까 오늘날에도 지속되는 잘 알려진 하나의 통념은 is suppose라는 거는 얘 기본형이 이렇게 생겼죠. 근데 얘가 원래 갖고 있는 의미는 뭐뭐라고 여기다 라는 뜻이래. 근데 지금 지문에서는 ed를 붙였으니까 얘가 지금 여기서는 과거 분사가 되는 거야. 과거 분사가 되면서 supposed 자체가 뒤에 있는 high iron 얘를 지금 수식하게 되는 거지. 여겨지는 높은 철분 함량. 높은 iron이 철이니까 그 철분 함량. 어디에? 시금치에. 그러니까 오늘날까지 남아있는 대표적인 잘 알려져 있는 신화는 시금치에 철분이 많이 들어있다라는 그 믿음이래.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시금치는 철분이 풍부하다. 이 관계가 잘못된 상식이라는 거지, 지금.
자, 그러면서 this is a legend. 자, 이것은요, 레전드, 전해오는 이야기입니다. 전설입니다. 어떤 거냐 봤더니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선행사 a legend를 수식하는 주격관계대명사. 주격관계대명사가 이 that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거거든. 끝까지가. 구스타프 폰 분게라는 이 사람 여기까지가 that절인데 that절 안에서 봐줘야 되는 게 병렬이 드러나 있어. 지금 보면은 누구랑 누구지? 병렬이 dates back to에서 US 그리고 originates에서 UGS. Date back to라는 건 어디 어디로 거슬러 올라가다. 그리고 originate from은 어디 어디에서 비롯되다. 어디 어디에서 유래되다. 기원되다. 이런 얘기잖아. 1890년으로 올라가서 simple 단순한 miscalculation. calculation이라는 건 계산이거든. 근데 앞에 mis가 붙으면서 계산 착오라는 명사가 되는 거죠. Understanding 하게 되면은 우리 이해라고 하잖아. 그지? 근데 그 understanding 앞에 mis를 붙이면 그때는 지금처럼 오해가 되어버리는 거야. 1890년을 거슬러 올라가서 단순한 계산 착오에서 비롯된 전설입니다. 전해져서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누구에 의해서? 지금 누가 단순한 계산 착오를 저지른 거예요? 심리학자 아니야, 얘들아? 생리학자. 생리학자인 이 지금 구스타프 폰 분게의 단순한 계산착오에서 비롯되었다. 그러니까 시작은 과학자의 실수였다 하는 거죠. 그는 accurately 정확하게 determined 밝혀냈다, 결정했다. 다음과 같은 사실을.
100g의 그러니까 시금치, 이 시금치 100g이 contained, contain, 함유하다, 포함하고 있다 이 얘기잖아. 35mg을 함유하고 있다. Of iron. 그, 잠시만요. 잠깐만, 선생님 지금 전화가 와가지고. 잠시만, 여기서 다시 할게. 그가 정확하게 밝혀냈다. 그럼 밝혀낸 사실이 that절 안에 들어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시금치 100g, 그 100g이 철분 35mg을 함유하고 있다. 그러나, but, 그러나, he was analyzing. 그는 분석하고 있는 중이었다라는 과거 진행형이죠. Was ing니까. Dried, 아, 그러면 지금 여기 보면 dried라는 거는 dry가 말리다야. 근데 dried, 과거 분사가 됐으니까 말려진, 그러니까 건조된 시금치를 분석하고 있는 중이었다. 그리고 그것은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가 떴기 때문에 여기서는 처음부터 이제 바로 인식해야 되는 게, 아, 계속적 용법을 쓸 때는 절대적으로 컴마 that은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것은 held 갖고 있었다라는 거야. hold의 과거형. 10 times more. 여기서의 time은 배를 뜻하는 거지. 배수를 뜻하는 거지. 10배나 더 많았대. 그러니까 10배나 더 많은 뭐를? 이 철분을 갖고 있었다라는 거야. 뭐보다? Than the same amount of 같은 양의 fresh leafy greens라는 게 이게 그 <coughs> fresh는 신선한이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푸른 잎 채소. 그러니까 같은 양의 푸른 잎 채소라는 거는 같은 양의 그 말리지 않은 시금치보다 10배나 더 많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단위 착오 때문에 잘못된 정보가 이렇게 퍼져 버린 거네. 비록 그 오류는, 그 오류? 그러니까 잘못된 정보, 이 오류가 재빠르게, swiftly라는 게 되게 quickly하고 동의어거든. Was corrected, 수동태죠.
여기 수동태로 들어가고 correct가 수정하다, 바로 잡다니까 그 오류는 빠르게 수정되었지만 그 수정은 was just as, 이때 as는 사실상 뒤에 맨 뒤에 as가 생략되어 있었던 거야. As, as 우리 기억나죠? As, as 동등 비교. 뭐뭐만큼 어떠어떠한, 뭐뭐만큼 어떠어떠하게. 그러니까 for 같은 뒤에는 as가 뒤에 생략이 되어 있고 선생님 지금 하늘색으로 형광펜 칠해놓은 요 자리 있지. 요 자리에 원래 들어갔었어야 되는 게 여기야. The error was swiftly corrected. 이게 되는 거야. 그 수정은 그만큼 빠르게 잊혀졌다는 거지. 잘못된 정보는 퍼지고 그 수정된 그 정정 사실 있잖아. 그 정정 사실은 금세 잊혀졌대. 이 통념은요. 과거 완료 대과거가 쓰인 거지. 확고하게 자리를 잡았다. 이 통념은 장악했다. 그러니까 시금치의 철분 함량에 대한 잘못된 수치가 재빠르게 수정이 되었지만 그게 수정되었다라는 그 사실이 사람들의 그 기억 속에서는 금방 잊혀져 버렸고 결과적으로 그 시금치에는 철분이 아주 많다라는 그 잘못된 믿음만 계속 퍼지게 됐다는 거지. 이 통념이 확고히 자리 잡았다라는 게. 이미 대중의 믿음으로 자리가 잡혀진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뽀빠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 뽀빠이가 저기 그거 아니야? 만화 주인공. 굉장히 유명하니까 전 세계적으로 되게 인기도 얻었으니까 그러니까 위기 상황에서 시금치를 먹으면 그 즉각적으로 막 이제 그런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가지고 악당을 물리쳤던 그 뽀빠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뽀빠이는 누구냐면 who 주격관계 대명사지. 좀 길어. 길어. 그게 이 뽀빠이에 대한 설명이 who부터 봤더니 여기까지 이렇게 되는 것 같아. 어, 주격 관계 대명사로 들어가는 거죠. 누구냐?
Human은 인간이잖아. 그러니까 인간이 낼 수 있는 그 힘을 낼 수 있는 범위를 super 넘어선 거니까. 그러니까 초인적인 strength, 힘을 얻었고 어디로부터? Leafy greens, 그 푸른 잎 채소, 즉 시금치, 시금치로부터 초인적인 힘을 얻었고 and 여기 보면은 잠깐만, and 과거 시제, 과거 시제 ed ed 병렬이죠. 그 himself with iron fist, 이때 아 fist란다. fist가 얘들아 주먹이잖아. 그러면 iron fist라는 게 강철 주먹이야. 강철 주먹으로 스스로를 defended 방어했던 뽀빠이는 이렇게 되는 거죠. 방어했던 뽀빠이는 contributed to 어디 어디에 기여했습니다. 그것의 빨간색 맞지? Endurance. Endurance 하면은 지속, 인내. 그것의 그것의 그러니까 그것의 its가 가리키는 거는 지금 통념을 뜻하는 거죠. 통념의 지속에 기여했다. <clears throat> 그리고 even today, 심지어 오늘날에도 some nearly, 여기서의 nearly는 almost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거의 대략 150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parents the world over. 그러니까 이때 parents the world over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야. 그러니까 세계적인 부모님, 그러니까 전 세계 부모들 복수 use 사용한다. This tale 이 이야기를. 이 이야기를 부모들이 왜 사용할까요? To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으로 들어가는 거야. 목적으로. 뭐뭐 하기 위해서 try to persuade. 이게 뭔데? Try to 부정사로 가져왔잖아. 설득하려고 노력하기 위해서. 설득하려고 노력하기 위해서. 그들의 아이들을 뭐 하도록? Into eating. 먹이도록. 건강한 그 건강한 채소. 그러니까 시금치지. 건강한 그 채소, 시금치를 먹도록 하기 위해서 이 이야기를 이용한다.
그러니까 거의 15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부모들은 아이들한테 시금치를 먹이기 위해서 이 지금 뽀빠이 이야기를 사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신화는 여전히 살아있다라는 걸 예시를 드는 거야. 마지막에 해석할 때 여기 persuade 목적어 into ing 요 구문 한 번 더 체크해주고 밑에 있는 주제까지 같이 써주세요.